두띠 먹갈치입니다. 지금 한창 인기가 좋은 두띠 먹갈치는 막 드시기 좋은 두띠 먹갈치입니다. 한 상자에 오십 마리씩 들어가는 오십 미 두띠 먹갈치, 지금 너무나 인기가 좋습니다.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두띠 먹갈치고요. 싱싱하고 좋습니다. 그리고 파갈치입니다. 파갈치는요, 저희가 손질해서 보내드리는데 파갈치는 어, 상처가 나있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합니다. 파갈치 원하신 분들 파갈치만 드신 거 아시죠? 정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저렴하고요. 삼 점 오 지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마리갈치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오미 특대 먹갈치고요. 한 상자에 다섯 마리씩 들어가고 있습니다. 오미 특대 먹갈치는 한 상자에 다섯 마리씩 들어가고요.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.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싱싱하고요. 정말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오미 특대 먹갈치 싱싱합니다. 백이십 미 파조기입니다. 두 번째로 큰 파조기고요. 사이즈는 이십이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갑니다. 파조기는요, 이렇게 큰 사이즈 좋아하신 분들은 이 백이십 미 파조기가 인기가 좋습니다. 한 상자에 백이십 마리씩 들어가는 백이십 미 파조기고요. 그리고 오늘 정말 가장 큰 참조기 또 가지고 왔습니다. 한 상자에 칠십오 마리씩 들어가는 칠십오 미 왕특대 목포 참조기입니다. 어, 사이즈는 백 미보다 훨씬 더 크고요. 칠십오 미도 똑같이 잇단하고 아랫단하고 차이가 있습니다. 자랭이 병어입니다. 자랭이 병어 횟감용 대사이즈고요. 어, 횟감용 대사이즈는, 어, 뼈채 썰어서 드시면 굉장히 여-, 좋습니다. 뼈가 연하기 때문에 이 자랭이 병어 대사이즈만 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. 정말 싱싱하고 맛이 좋습니다. 그리고 사시미 병어고요. 집에서 딱 한 개씩 원하신 분들 이 사시미 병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오늘도 싱싱하고 좋은 걸로 가져왔고요. 한 상자에 마흔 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, 싱싱하고 맛있습니다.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사시미 병어고요. 그리고 삼십 미 병어입니다. 제수용 병어 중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삼십 미 병어. 사이즈가 크고 좋기 때문에, 어, 많은 분들이 이 삼십 미 병어를 선택하고 계십니다. 싱싱하고 맛이 좋은 삼십 미 병어, 안강망배에서 조업했고요. 그리고 가장 큰 병어 이십 미 병어입니다. 이십 미 병어가 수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십 미 병어 원하신 분들은 미리 저장을 하셔야 됩니다. 왜냐? 이십 미 병어가 갑자기 금액이 오릅니다. 그만큼 가장 큰 병어 이십 미 병어고요. 안강망배 병어입니다.